뭐 여러 가지 이제 미국 이티에프도 있지만 사실 국내에서도 테마형 이티에프 같은 것도 많이 있고요. 국내에 한 사백여 개가 넘는 이티에프들이 실제로 존재를 합니다.
오. 예.
네.
다만 이게 굉장히 좀 문제가 되는 게 유동성의 문제가 사실 굉장히 크거든요.
치명적이죠.
네, 유동성의 문제가 이티에프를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지는데,
음. 미국 시장의 이티에프 시장 규모는 이 년 전에 사천조 정도 시장이라고 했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에 구천조 시장까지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와.
지금 대략 오천조에서 육천조 이상의 시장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티에프 시장이 사십조 정도 시장이니까 대략 열 배가 아니고 백 배죠.
네,
백
그렇죠.
백 배 이상의 시장이고
배.
백 배 이상의 시장이 되죠.
와.
정말 다양한 섹터, 분야, 산업, 국가 너무 다양하고 너무 유동성 좋고 너무 훌륭하게 지금 먹음직스럽게 잘 차려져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제가 좀 더 와닿게 좀 몇 가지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어,
역시 해주신
네, 해주신입니다.
역시.
씨지 잘 봤습니다.
<laughs>
아, 네.
예시 좀. <laughs>
<laughs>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 업종이 반도체, 코덱스 반도체나 뭐 타이거 반도체 같은 이티에프들은 거래량이 미국 같은 산업, 어, 섹터의 이티에프보다 현저히 떨어져서 매매를 하기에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음.
음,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뭐 반도체 하루 평균 거래량이 만주 정도,
만 주요?
하루에 만주.
네, 평균 거래가 됩니다.
어.
그게 문제예요.
네,
만주가 거래되는데 개인이 투자를 했을 경우 사기도 어렵거니와 반대 매매를 할 수 있는 그 상대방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다음에 제가 이티에프를 다행히 운 좋게 샀다고 하도 해도 제가 청산하고 놓으려고 하면은 반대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유동성의 문제가 아주 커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미국의 반도체 이티에프, 뭐 에스오엑스엑스라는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음.
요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평균 삼십만에서 오십만 정도 거래가 됩니다. 우리나라가 만주 정도 되니까 굉장히 큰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동성이 굉장히 좀 풍부한 그런 측면도 있지만 클라우드나 파이브지, 네,
음. 아, 좋죠. 예.
음,
블록체인 같은 이티에프들 있잖아요.
아, 예.
음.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는 반도체 이티에프로 묶이는데 미국에서는 또 이런 것들을 세분화해서
세분화시키는, 예.
맞아요.
또 트레이딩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점이 또 미국 이티에프가 국내 이티에프보다 또 뛰어난 그런 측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이 해외 시장이 다양하고 그 투자자들의 그 욕구에 맞는 여러 상품이 있다는 면에서 해외 투자를 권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맞아요.
네.
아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최근에 좀 문제가 많이 됐었고 많은 분들이 속상했었고 많은 분들이 놀랬던 상품인데요.
네.
디엘에스.
이엘에스랑 이티에프가 뭐가 정확히 다른 건지 모르겠어요.
음. 이엘에스, 이엘에프, 이엘비, 이엘티. 어떤 주식이 저 밑에까지 빠지지 않으면 약속된 몇 프로를 주겠다. if, then이 있는 상품들이 L자가 들어가 있는 상품이고요. L자가 들어간 친구들은 조금 무서운 친구. 네, 조금 무서운 친구라고 외워두셔도 되고, 가운데 T자가 들어간 친구들은 친숙한 친구들, 좀 더
음,
착한 친구들.
착한 친구들, 네, 우리가 앞서서 앞으로도 계속 매매하기 좋은 친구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쉽게 외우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티에프를 살 거라면은 이것만은 기억해라.
네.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저요.
<laughs> 네.
저 하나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분들이 아, 조금 속상해하시고 이게 왜 이러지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티에프를 사셨는데 미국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기초자산이 일 올랐을 때 두 배 오르는 것, 세 배 오르는 것까지 레버리지가 두 배, 세 배가 있는데 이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hedging 비용, 롤오버 비용, 각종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만히 두면 둘수록 우하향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레버리지가 세게 붙은 이티에프 종목들은 짧게 단기적인 어떤 찬스로 삼으셔야지 길게 가지고 가시면 억울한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아.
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저희가 알지 못하는 숨겨져 있는 비용들이 조금 이티에프에 또 있거든요.
네. 어.
음,
그럼요.
예를 들면 운용보수 같은 것들 저희가 뭐 쉽게 검색해보면 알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이티에프를 선택하시는 그런 습관을 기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해외 주식, 해외 이티에프를 매매하셨을 때 거의 세금을 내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 팁까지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말씀드리기 좀 길어서 저희 방송하는 목요일에 항상 저희 지점에서 음, 필살기 해외 투자 설명을 하니까 설명회 또는 카카오 채널 필살기 해외 투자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를 하시면 거기서 제가 소상하게 해외 주식하고 세금 안 내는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어.
세금 안 내는 것이 아니고 절세 방법이죠.
같습니다. 절세, 절세.
예.
아우, 제가 너무 입이 거칠었네요.
<laughs>